안녕하세요. soundzizi입니다. 아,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아세요? 봄이, 봄이 왔습니다. 봄이. 예, 만물이 소생하는 아, 봄이 왔습니다. 아, 우리나라는 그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 있죠. 봄, 여름, 가을, 겨울. 아, 사계절이 뚜렷한 어, 나라 중에 아, 최고의 나라입니다. 최고의. 뭐 하여튼 그, 저, 그, 뭐, 뭐 뭐라나, 이 지리적 보면은 뭐 몇 도더라? 에, 요, 요 바운드 라인에 들은 어, 지구에 음, 그런 나라들은 다 아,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 뚜렷하게 있는 그런 나라들입니다. 쉽게 하면은 아, 뭐 어떻게 이야기를, 복받은 나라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하여튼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 뚜렷하게 이렇게 진행되는 나라입니다. 자, 그 봄, 여름, 가을 중에, 겨울 중에 지금 대한민국 이 한반도에는 봄이 온 거야. 봄이. 봄이. 봄이 왔는데 그것도 또 제일 빨리 온 데가 어, 물론 이제 제주도부터 오지만 부산, 제가 사는 부산에도 봄이 이제 온 거라. 어, 매화. 매화가 지금 핍니다. 부산에. 그리고 매화꽃 알죠? 매화. 벚꽃보다 먼저 핍니다. 매화. 매화가 맨 먼저 피고, 어, 그리고 어, 진달래. 예, 진달래가 이제 꽃망울을 터뜨리기 시작했습니다. 이거는 확실하게 봄이거든. 봄. 봄은 어떤가요? 봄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봄. 에? 이제, 이제 봄비도 있을 것이고, 봄비. 그 다음에 봄의 그 따스함, 화사, 화사하고 따스함. 병아리의 그, 어? 갓 태어난 병아리의 그 보들보들한 그런 것도 영감이 뜨고, 하여튼 봄이라는 것이 모든 것에 시작을 알리는, 그 겨울에 움츠렸던 것들이 그 확 소생하는 것이 봄입니다. 그 요즘 뭐 그 저 저 저 뭐 대한민국뿐만 아니고 <laughs> 네? 뭐, 뭐 코로나인가 뭐 저것이 뭐 지랄을 하는데 지랄 하든지 말든지 간에 봄, 봄이 온 거야. 근데 이제 그 뭐 언론하고 매스컴하고 뭐 뭐 뭐 모든 것들이 뭐 이, 이? 바깥에도 나가지 말아야죠. 이런 개소리를 하는 거야. 봄은 모든 것이 소생하는 막 응? 일어나는 그런 시기입니다. 그래서 봄 기운을 내가 맞아야 돼. 알겠습니까? 우리 몸도 봄을 아는 거야. 집에 있으면 안 돼. 바깥으로 티 나가야 돼. 봄 기운을 만끽하러. 겁이 난다. 그 마스크 하고 비타민 씨 먹고, 에? 그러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지. 그 왜 겁을 내냐는 거지. 봄은 모든 것을 소생시키는 그런 강력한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응? 산으로 들로 막 가야지 봄 기운에 그거를 만끽하러. 집에 찐바퀴가 있다. 그 뭐 이야기했다는 말인데. 제가 선전선동을 하는 게 아닙니다. 봄은 모든 그 생명이라는 것들에서 확 터져나오는 그런 강력한 그런 기운의 기운이 음? 확 솟아나는 그런 기운의 시대라고. 에, 그러니까 이제 또 뭐 나 남자 여자 이래 보면은 그 여, 여성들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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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을 좋아하고 남자들은 가을을 좋아한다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. 에, 근데 뭐 꼭 그렇지 않아요. 그러니까 모든 그 이 세상에 모든 만물, 이 살아있는 것들은 봄을 아는 거야. 가장 생명의 기가 강할 때가 봄입니다. 여름보다 봄. 이 세상 만물이 확 움트면서 막 폭발적으로 터져 나오는 게 봄이라고. 이 봄에 집에 가만히 있다. 그놈의 얄알구은 것 때문에. <laughs> 그 뭐 각자 알아서 생각하시면 되는데, 어, 제가 어제 그, 음, 제 그, 저 뭐야, 그, 제가 사는 근방, 아, 예, 이제 그 금강공원이라고 있습니다. 동네, 동네 온천장. 금강공원에 이래 가가 이래 봤죠. 에, 어, 어제는 뭐 공교롭게도 일요일이었죠. 사람들이 제법 있어. 어. 그분들은 이 봄을 아는 거야. 봄을 안다고. 그 얼마나 좋아요. 오늘, 오늘은 바람도 별로 없어. 따뜻한 봄 햇빛이 탁 이렇게 비추는 거야. 온도도 아주 좋아. 물론 이제 뭐 또 뭐 또 약간 온도도 내려가고 하, 할 수도 있겠죠. 아직은 삼월달 초니까. 근데 이미 봄이 매화가 폈다는 거, 그 다음에 진달래가 핀다는 거는 이제 봄을 알리는 스타트거든. 음. 삼월, 사월, 오월. 오월은 이제 초여름입니다. 따지고 보면. 지금 가장 모든 만물이 소생하는 봄이라고. 이 봄을 최대한 즐겨야 된다고. 최대한. 음. 이거를 모르고 그냥 방에만 콕 박혀가지고 생활한다. <laughs> 열심히 생활하시고 생활하시고. 근데 어, 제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야, 봄이다 이래가지고 산으로 들로 뭐 바다로 이래 가면 됩니다. <laughs> 에? 뭐 겁내기 뭐 있나? 면역체계가 다 됐는데. 그리고 그, 에? 또 그것도 또, 아, 좀 기름칠하다. 비타민씨 복용하고, 에?
허경영 외치고 막 이러면 아무것도 아니야. 아무것도 아닌데 이게 호들갑 호들갑 끝장 부르스 뭐 이래 되고. 그렇습니다. 봄, 봄을 만끽하라. 에? 그리고 이 봄 기운과 함께, 에? 이 시름에 빠진 대한민국을 구할 자는 누군가? 허경영이잖아요. 그리고 국가혁명배당금당. 야, 그죠? <laughs> 아, 내 웃긴다. 저도 이제 이거 촬영하고 나서 이제 머리도 깎고 세미도 깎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나도 이제 지금 이제 한신에 한 두 시간 작업하고 이제 바깥에 기 나가야지. 아, 봄 기운을 만끽하러. 여러분도 봄 기운을 만끽하세요. 컷!